우리 몸에서 흔히 가까운 이 귀와 연결된 이 근육 힘줄의 원인이 있습니다. 자, 이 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귀를 보시면은 외이, 중이, 내이 이 구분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게 이, 이 귀를 봤을 때는 이게 이건 귀때기죠. 귀때기, 껍데기란 말입니다. 이 껍데기는 그냥 보여지는 부분이고, 이 귀 고막 안으로 들어가면 중이가 있고, 중이 또 안으로 또 들어갔을 때는 얼굴 쪽 안에 이제 그 고막 달팽이관을 지나서 이제 내이라는 부속기관이 있는데, 귀 속 안에 고막, 고막에서부터 이 내이까지의 부속기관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난청과 이명이 생기냐? 과연 근육이랑 무슨 상관이냐? 이 귀와 연결된 이런 근육들이 있습니다. 이 근육 힘줄들이 많이 뭉치고 당겨지면은, 근육들이 많이 당겨지면 이 귀까지 연결되는 이 혈관들이 있습니다. 혈관이나 신경들. 근데 이 근육이 많이 뭉쳐 있으니까 이 혈관과 신경들이 막혀버리는 겁니다. 그 근육 힘줄 안에는 또 혈관이 있지 않습니까? 그 혈관이 이렇게 압박을 받고 눌리면서 피순환이 원활하게 안 됩니다. 귀 부속기관까지 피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귀의 기능이 상실해버리고 귀의 기능이 약해져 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난청과 이명이 생기는 것입니다. 원인이 자꾸 다른 원인으로 붙는데, 이 귀에 난청과 이명이 생기는 그 원인은 근육 힘줄이 당겨져서 오는 거기 때문에 거의 근육 힘줄 때문에 난청과 이명이 온다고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합니다. 그 정도로 근육 힘줄의 빈도가 근육 힘줄에서 당겨지면서 난청과 이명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상식적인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, 이 마이클 귀때기 또는 로버트 귀때기라고 할까요? 이 마이클 귀때기의 입장을 들어보면 얘는 근육 힘줄이 당겨져서 자꾸 귀와 난청과 이명이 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육 힘줄 때문에 굳어진 건데 이거를 마사지로 풀면은 이게 난청하고 이명이 고쳐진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안 믿는 것입니다. 근데 진짜로 마사지를 하면 좋아집니다. 그냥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절대로. 이 근육이 뭉쳐서 이 난청과 이명이 오는 게 맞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근육이긴 근육인데 근육도 그냥 근육이 있고 근육도 힘줄이 있고 인대가 있습니다.
이 귀와 연결된 근육 힘줄이 당겨지면서 혈관과 신경이 눌리면서 귀까지 원활하게 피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이 귀 기능이 약해지면서 난청과 이명이 생겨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해결법은 이 귀와 연결된 이 흉쇄유돌근, 이 귀 유양돌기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. 이 튀어나온 뼈 밑에는 흉쇄유돌근이 있습니다. 이 흉쇄유돌근, 이 쇄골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다 풀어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것도 풀어주는 것도 요령이 있어요. 사람 몸을 십일 년 동안 제가 만졌는데 이 속근육을 풀려면은 이 압력이 어느 정도 깊숙이 들어가면서 풀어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 효과가 있습니다. 복잡하니까 근육 명칭으로 설명 안 하고 그냥 고개를 돌렸을 때 쇠심줄처럼 이런 줄기들이 있습니다. 이 줄기들이 잡히면은 잡히는 줄기마다 그대로 길 따라서 이렇게 눌러주면 괜찮습니다. 쇄골 밑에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것입니다. 쇄골 밑에까지. 병뚜껑으로 이렇게 눌러도 되고요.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밀어 올려줘도 되고요. 굴려주셔서. 이거를 충분히 최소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걸 매일매일 풀어주면은 귀에서 떨리는 그런 소리나 울리는 소리, 이, 이런 것들이, 어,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정해진 건 없어요. 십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여기를 눌러서 풀어줄 때도 있고, 이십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눌러서 풀어줄 때도 있고, 삼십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눌러줘서 풀어줄 때도 있습니다. 강하게 풀었을 때는 이, 삼 일의 간격의 휴식 시간, 근육 힘줄도 강하게 지압을 받으면은 이 후유증이 있습니다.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. 그럴 때는 이, 삼 일 간격으로 풀어주는 게 좋고요. 부드럽게 풀었을 때는 매일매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. 저는 매일매일 풀어줘야 되고요. 귀가 아무 이유 없이 난청과 이명이 오지 않고 반드시 난청과 이명은 이 귀 부속기관과 연결된 근육 힘줄이 당겨져서 귀로 연결되는 신경이나 혈관들이 압박을 받아서 귀 부속기관들이 기능이 약해졌기 때문에 난청과 이명이 오는 것입니다. 이거를 명심하시고 난청과 이명 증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 귀 힘줄들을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회적 통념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말하지 못하는 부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하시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준 영상들을 중점으로 해서 이 원리를 믿고 여기를 많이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